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에코프로머티 분석을 할 겁니다. 자, 오늘 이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머티가 어, 십이만 삼천오백 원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좀 급락이 나왔죠. 어, 급락이 나왔는데, 어, 오늘 이제 급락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이제 첫 번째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어, 테슬라, 어, 테슬라 주가가 좀 떨어졌는데, 지금 테슬라가 좀 위기가 왔죠. 그죠? 지금 오너 리스크도 발동을 했고, 오너 리스크가 뭐냐면은 어, 그 테슬라의 오너, 그죠? 일론 머스크. 일-, 머스크가 너무 좀, 어, 그 관종기를 부린다. 그죠? 관종기가 너무 심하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그래서 너무 관종기를 부리고 좀 미운 짓도 많이 한다. 그래서 지금 머스크 돈 벌어주기 싫다. 아, 이런 운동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어, 그래서 지금 테슬라 주가가 좀 마-, 점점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비야디, 그죠? 비야디, 중국의 전기차 회사 비야디한테 지금 점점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일 위 전기차로 올라섰지만 지금 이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죠? 왜냐면 이제 지금 비야디에서, 비야디에서도 지금 이 전기차를 계속 내놓으면서 지금 할인하고 있어요. 그죠? 엄청난 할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할인 전쟁, 그죠? 서로 이제 지금 치킨 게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테슬라랑 비야디가. 그래서 지금 중국의 이 중저가 총공세에 지금 못 이겨서 테슬라가 지금 판매량으로, 판매량으로부터 지금 조금씩 밀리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테슬라가 이번에 conveyor 시스템, 아, 공장 시스템을 아예 바꿔버리겠다. 그래서 제조 시스템을 완전히 바꿔버려서, 어, 이 원가, 아, 원가 절감을 시켜가지고 중국의 이 비야디, 비야디와 함께 좀, 어, 한번 붙어보겠다라는 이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 지금 그 수출량도 보시면은 지금 이차전지죠. 특히나 이제 뭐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그 컴퓨터, 무선기기, 그쵸? 수출이 이제 이십삼, 사 개월 만에 나란히 플러스로 기록하며 수-, 전체 수출 이끌었지만, 그 석유화학, 철강 기계 같은, 어, 중후장대 이런 업종 수출 부진은, 어, 올해 수출 목표 달성을 위해서 풀어야 될 과제로 꼽힌다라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특히 우리나라 수출의 신성장 동력으로 꼽혔던 이차전지가, 아, 올 들어 삼 개월 연속으로 지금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급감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이제 전기차 수요 둔화 속에 중국산, 어, 덤핑까지 지금 중국산 이 한국 이차전지, 이차전지의 발목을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중국의 이 덤핑, 덤핑으로 인해서 지금 이 우리나라 이차전지 지금 비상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들도 지금 현재, 어, 삼십 퍼센트 절감 목표로, 원가 절감 목표로 지금 다시 좀 이런 불황을 버티겠다라는 뉴스가, 어, 나오고 있는데, 어, 일단 에코프로 머티감들 지금 이제 계속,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말까지, 사월 지금 초까지 한 달 넘게, 그죠? 한 달 넘게 지금 계속 하락 추세를 지금 겪고 이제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의 한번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어, 일단은 여러분들 그 이 수급 창을 한번 보시면 이제 외인 쪽에서, 그죠? 외인 쪽에서 최근에 계속 외인 창구에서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언제부터 들어왔느냐, 바로 이제 십이월, 그죠? 어, 십이월, 그죠? 요 십이월부터 지금 매수세가 강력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이월 이일부터 이제 십이월 달부터 현재까지 약 백사십육만 주, 백사십육만 주 가까운, 어, 물량을 지금 외국, 이 외국계 창구에서 지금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십이월 달 부근이면은 이제 여기죠, 여기, 그죠? 여기 부근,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부근에서부터 계속 외인들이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계속 아, 오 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매수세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외인들의 매, 이 물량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이 하염없이 계속 저는 내리, 어, 내릴 것이다 라고 저는, 어, 보지 않습니다. 보지 않고 중간에 한번, 어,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바닥을 다시 다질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 어, 여기 자, 되돌림 파동 자리죠, 여러분들. 그죠? 되돌림 파동 자리. 어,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자리, 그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자리 요 라인에서 한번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오십 퍼센트 자리, 그죠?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맥점 잡아드렸죠. 한번 신규 매수 타점. 음. 그래서 이 자리에서도 지금 다시 한번 또, 어, 반등이 나와줬어요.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 자리가 이제 이십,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자리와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자리가 남았어요. 그래서 딱 여기 십이만 원 라인과 구만 원 라인이 있는데, 어, 이 중간에 또 십만 원 라인이 있어요. 십만 원 자리, 그죠? 그래서 이 십만 원 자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좀 강력한 방어 라인이에요. 방어 라인. 방어 라인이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도 정말 중요한 자리다. 그래서 지금 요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라인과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라인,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새롭게 좀 박스를 한번 그어보자면은 이제 여기 자리, 어, 잠깐만요. 이 프로그램이 꺼졌다 또. 이게 프로그램이 꺼지면은 이게 마우스가 좀 느려집니다. 이게 에러가 걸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 사각형 자리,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 자리, 그죠? 자, 딱 여기 자리, 그죠? 이걸 이제 우측으로 됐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자리가 조금 이제 좀 중요한, 어, 라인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라인, 그죠? 음. 노란색으로 할게요. 그냥 노란색 이쁘네요, 확실히. 어, 여기 라인. 그래서 지금 여기 라인이 좀 중요하겠다. 그죠? 요 십이만 원 라인과 구만 원 자리와 십만 원 라인. 그래서 요 박스권이 좀 중요한 라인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렸던, 어, 에코프로의 좀 매수 타점 자리, 그죠? 에코프로의 매수 타점 자리 제가 이거 말씀드렸는데, 일단 일 차 맥점 자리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자리, 십이만 원 자리, 그리고 이 차 맥점 자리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구만 사백 원 자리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박스권 그어드렸고, 어, 요 박스권 안에 들어오면은 요때 한번 여러분들 모아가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모아, 모아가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자리 여기 아래까지, 아래까지 또 캔들이, 음봉 캔들이 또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이제 우리가 어 무조건 여러분들 이 박스권 안에서 무조건 뭐 몰빵 백 퍼센트 비중을 실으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절대 안 되고 어 그냥 오십 퍼센트 정도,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 정도 물량 한번 담아보시고 여기서 타점 잡아보시고 박스권 안에서, 그리고 내려왔을 때, 추후 내려왔을 때 제가 나중에 또 이제 이 차 맥점이죠. 이 차 맥점을 제가 또 잡아드릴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한 실시간 대응은 제가 현재 운영 중인 여기 무료 나눔방 있죠. 여기서 제가 또 해드릴 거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뭐 실시간 대응이라든지 특히나 뭐 엘에스 머티리얼즈 이런 거 실시간 대응, 그리고 오늘 이차 전지에 대해서도 실시간 대응을 제가 또 해드렸어요. 그죠? 그러면서 지금 시장이 떨어지는 이런 흐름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드렸고, 어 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또 단타 종목이라든지 당일날 또 사야 되는 급등주라든지 이런 거 제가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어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이 종목들 중에서 시초가로 사려고 했던 종목, 그죠? 이 중에서 시초가로 사려고 했던 종목 웰바이오텍, 그죠? 웰바이오텍 오늘 장중에 급등 나왔죠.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 수익 나왔고, 에스바이오메딕스 얘도 이제 삼 퍼센트 단타 수익 나오면서 지금 이틀 만에, 이틀 만에 무료 나눈 종목 대박 나죠 지금, 그죠? 음. 이거 제가 여러분들 이런 건 제가 다 무료로 제가 이거 다 나눔을 제가 해드린 거예요. 이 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 음. 사십팔 퍼센트, 그죠? 지금 대박 났습니다. 사월달, 그죠? 사월달 지금 대박이 났고 시작부터 지금 초대박 쳤어요. 이번 달에, 어, 사, 이 저번 달, 그죠? 저번 삼월 달에 마무리가 삼십 일 보시면은 마무리 보시면은 몇 퍼센트냐? 어, 삼월 달에는 제가 총수익률 이백팔 퍼센트 찍었죠. 어, 근데 지금 벌써 지금, 어, 사월 달, 그죠? 사월 달 벌써 사십팔 퍼센트 찍고 있습니다. 그죠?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방에 이제 그리고 이제 입장하는 방법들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어, 문자로 제가, 어, 문자로 제가, 어, 이렇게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링크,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거고, 이 방에 입장하는 링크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어, 초대 링크 보이시죠? 어, 요 초대 링크 제가 문자로 제가 발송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따로 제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무료 나눔 종목, 어, 나눔 여기 입장 원한다 하신 분들 한해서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이칠이 팔육삼팔 번호로 문자로 참여, 어, 나도 참여하고 싶다, 요 참여 의사를 밝히게 되시면은 제가 따로 이렇게 입장 링크를 제가 문자로 발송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어쨌든 지금 에코프로 머티엄들 좀 중요한 흐름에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아까 보셨듯이 지금 외인 창구에서, 어, 일단 오 일 연속으로, 오 거래일 연속으로 어, 외인 창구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이전에도 계속 지금 집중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 이거에 대한 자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엠에스시아이, 그죠? 엠에스시아이에 대한, 어, 패시브 자금이 지금, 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여러분들 패시브 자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계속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백사십육만 주 가까이 지금 물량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 머티엄들 하염없이 내리지 않습니다. 저렇게 외인들의 자금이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는 종목은 하염없이 내리지 않아요. 나중에 바닥 다지고 다시 급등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반드시 여러분들 이 바닥 잡아서 여러분들 이거 급등 제가 또 먹여드릴 겁니다. 먹여드릴 거고 기대 여러분들 정말 해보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음.
반드시 여러분들 제가 이거 복수의 기회, 그리고 여러분들 회복의 기회, 특히 이제 회복의 기회를 제가 어, 잡게 해드리겠다고 제가 공언을 제가 했기 때문에 이 기회 여러분들 제가 꼭 잡아드릴 생각이 여러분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 박스권 안에 들어왔을 때, 그죠? 음봉이 이렇게 내려왔을 때 어, 매수 타점 아시겠죠? 매수 타점 일 차 타점 잡으시고, 그리고 나중에 여기 이십삼 점 육 퍼센트짜리 여기 아래로 한 번 더 내려왔을 때 그때 어, 이 차 맥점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맥점 자리, 이 차 맥점 자리 쉽죠, 여러분들? 음. 그래서 일단 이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자리에서 한번 어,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봅니다. 일단 이제 기-, 급등이라는 게 기술적 반등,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지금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자리에서 어, 정확하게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정확하게 급등이 나왔고, 지금 여기 자리 왔을 때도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이런 급등이죠. 이런 급등, 이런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한번 여기서 다지면서 바닥을 이렇게 한 번 더 쌍바닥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역회된 숄더 만든다든지, 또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쌍바닥 만든다든지, 어, 이런 식으로 또 만들 가능성이 여러분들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한번 이런 바닥에서 제가 또 여러분들 또 매수 타점을 제가 또 잡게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그 뭐죠? 그 두산 로보틱스인가? 어, 얘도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권을 좀 다졌었죠, 그죠? 이런 식으로 바닥권을 또 다졌었고, 얘가 지금 뭐 로봇주가 지금 한번 무너졌죠, 그죠? 로봇주가 한번 무너졌는데 지금 유일, 유일 로보틱스가 좀 많이 무너졌어요, 그죠? 유일 로보틱스가 오늘 급락이 나왔죠. 음. 일단은 뭐 유일 로보틱스 같은 경-, 같은 경우는 얘는 뭐 주봉상 봐도 지금 여기 자리에서, 그죠? 계속 여기 자리에서 뭐 평단 맞고 떨어지고 평단 맞고 떨어지고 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좀 운이 좋았으면 이제 뚫고 올라갔는데 오늘 운때가 좀 안 맞았어요. 로봇 섹터가, 그죠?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로봇 섹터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닙니다. 로봇 섹터는 여러분들 지금 에이아이, 그죠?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전지 그리고 로봇 여러분들 정말 이거 꼭 사야 되는, 이거 꼭 사야 되는 그 섹터입니다. 섹터님들. 섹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로봇 섹터 여러분들 나중에 이 로봇 붐이 여러분들 정말 크게 불 거예요, 여러분들. 어, 제가 이거 나중에 보기에는, 볼 때는 앞으로 한 가정당, 한 가정당, 일 가정당 일 로봇 여러분들 이거 만들어질, 이거 구축될 가능성이 여러분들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로봇 여러분들 앞으로 인간을 대체하게 되고, 그리고 저출산 문제, 그죠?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로봇밖에 없습니다, 로봇. 그래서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저출산이 세계 꼴찌입니다. 세계 꼴찌. 아, 세계 일 등이에요, 일 등. 저출산으로는 세계 일 등이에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런 저출산은 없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그만큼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 로봇밖에 없어요. 일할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그러면 어, 더 이상 뭐 우리나라 뭐 나라를 지킨다든지, 그죠? 이를 지키는 뭐 인원이라든지 군인이라든지 뭐 일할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점점 로봇으로 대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로봇도 여러분들 잘 봐야 되는 거고 절대 끝난 게 아닙니다. 음.
자, 어쨌든 어, 에코프로 머티 여러분들 한번 어, 슬슬 저는 이제 바닥권 다시 이제 두 번째 바닥권 여기에 이어서 여기에 이어서 또 두 번째 바닥권이 점점 슬슬 나오고 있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음, 그렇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여러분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음. 여러분들 제 채널 한 번씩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 버튼 하셔야지 요 알림 혜택이 가는 겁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어, 이런 혜택이 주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리고 내일도 여러분들 많이들 여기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제 또 제가 드리는 이 무료 나눔 정보 여러분들 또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우리 진짜 이천이십사 년 돈 쓸어담아 쓸어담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